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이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세계 경제 전체에 영향을 줄 거시적 이슈들을 살펴볼 텐데요. 미국의 금리 결정, 빅테크의 실적 발표, 미중 관세 전쟁 등을 짚어보고 리플의 히든로드 인수 최종 마무리 및 사명 교체 내용, <clears throat> 또 비트마인의 회장 톰 리가 11월 암호화폐 시장에 강력한 랠리가 올 것이란 발언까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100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번 주에 세계 경제 전체에 영향을 줄 거시적 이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현지 시각 기준 수요일에 연준의 금리 결정 발표가 있습니다. 제롬 파월의 기자회견까지 열 예정이고 동시에 세계 최대 기술 기업들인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의 실적 발표도 있습니다. 먼저 금리 인하 폭이 25bp인지 50bp인지가 시장 향방을 가릅니다. 이는 시장 유동성, 즉 앞으로 시장에 얼마나 많은 자금이 풀릴지를 결정짓는 핵심 변수입니다. 이전 금리 발표에서 25bp를 인하하면서 시장에 한번 상승을 보여주었죠. 거기에 더해 빅테크 세 기업의 실적이 예상보다 좋게 나오면 시장 전반에 엄청난 랠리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월가의 유명 애널리스트 톰 리의 인터뷰 영상을 후반에 보여드릴 건데요. 핵심 키워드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그는 올해 연말, 특히 11월에서 12월, 그리고 심지어 며칠 남지 않은 10월 말부터도 대규모 랠리가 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에서 다시 다루겠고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세계 경제의 가장 중요한 이슈는 미중 관세 전쟁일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관세 정책을 되돌릴 것이라는 예견이 현실이 되었죠. 중국 상무부 부장이 미국과 중국이 핵심 무역 사안에 대해 합의에 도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는 수출 통제 완화, 관세 유예, 펜타닐 관련 약물 단속 협력, 무역 확대, 무역법 301조 관련 관세 조정 등이 포함됩니다. 미 재무부 장관인 베센트는 중국이 이제 실질적인 무역 합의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으며 중국은 미국산 대두를 대량 구매할 의사를 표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주 안에 완전한 무역 합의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10월 10일 발표였던 중국산 제품 100% 관세 부과 방침이 철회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즉, 시장이 상승하기 위한 조건인 금리 인하와 관세 해제 두 가지가 모두 실현화되고 있습니다. 즉, 시장이 상승하기 위한 조건인 금리 인하와 관세 해제 두 가지가 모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XRP와 암호화폐 생태계 내부의 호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은 미국 주요 은행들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간편 송금 플랫폼 젤이 스테이블 코인 통합 계획을 공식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곧 페이팔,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모든 주요 결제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 인프라를 통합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이렇게 좋은 뉴스가 많은데 왜 XRP 가격은 $1,000가 아니냐고 묻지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개발 및 통합 단계에 있기 때문이에요. 아직 본격적인 상용거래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미 모든 주요 기관이 이 시스템을 구축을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주요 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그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위한 수수료를 지불하기 위해 암호화폐를 보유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블록체인들의 성장을 위해 직접 투자도 하게 되죠. 수조 달러 규모의 transaction이 이 생태계를 키우게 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리플의 히든로드 인수건도 완전히 마무리되었고 리플 프라임이란 이름으로 통합 출범하였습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XRP를 히든로드의 핵심 결제 인프라로 만들겠다고 언급했습니다. 히든로드를 통해 하루 수조 달러의 자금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건 단순한 인수가 아닌 글로벌 금융 구조의 한 축을 XRP가 담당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톰리의 인터뷰로 돌아와서 인터뷰 영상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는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암호화폐는 10월 10일 미중 관세 긴장 고조로 인해 5년 만에 최대의 청산을 겪었으나 이 영향은 이미 거의 끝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기술적 지표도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고 있다. 따라서 올해 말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강력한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또한 그는 JP모건을 언급하면서 S&P 500 지수까지 언급했는데요. 연말로 갈수록 암호화폐 시장의 강한 랠리가 올 것이며 JP모건이 암호화폐를 담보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언급한 것도 큰 긍정 신호다. S&P 500이 6800선에 있는데 단순한 평균 연간 상승률인 4%만 적용해도 연말에는 7000을 넘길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지금의 분위기와 시장 회의론을 감안하면 오히려 10% 이상 상승도 가능하다고 발언했습니다. JP모건을 비롯한 글로벌 은행들 또한 암호화폐를 담보로 인정하기 시작했고 리플 레저와 통합 발표도 있었습니다. 이는 금융 시스템의 근본적인 변화이며 이미 은행들은 스테이블 코인 결제 시스템을 구축 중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이야말로 시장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작년 11월을 겪으신 분들이라면 올해 산타랠리도 당연히 기대하실 것 같은데요. 만약 작년처럼 시장이 흘러간다면 우리는 11월에서 12월 고작 한 달 만에 계좌를 4배에서 5배로 불릴 수도 있습니다. 작년 11월에 단 2주 만에 XRP가 500% 상승했다는 걸 아시나요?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그렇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XRP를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제2의 백만장자 탄생은 XRP에서 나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 파도를 같이 올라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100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무료 공유받는 방법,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링크 확인 후 3초만 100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